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또 지내고 있죠. 우리가 지난 한 해만 보더라도 우리가 우리 사회에 겪었던 혼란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갑작스러웠던 계엄령 선포, 또 그로 인해서 정치적인 갈등, 정권 교체를 둘러싼 아주 극심한 국론의 분열들, 여전히 우리 사회에 지금 깊은 상처로 남아있고 진행 중에 있어요. 또 경제적으로 보면 천정부지로 솟고 있는 환율, 멈출 줄 모르는 물가 상승, 이로 인해서 이제 서민들의 삶이 더 퍽퍽해지고 어쩌면 정말 벼랑 끝으로 삶이 내몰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경제적인 이런 수치보다 더 무서운 거는 내일을 기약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 불안감이 또 우리 사회 전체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위기의 상황 속에서 세상이 소망이 되어야 될 우리 기독교의 모습은 또 어떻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거대한 공룡처럼 몸집도 많이 커졌고 화려한 건물들도 있고 수많은 프로그램들도 있어요. 하지만 정작 세상을 변화시키고 어둠을 밝혀야 될 이 영적인 영향력은 어쩌면 그 어느 때보다도 바닥을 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교회를 걱정한다. 이 뼈아픈 비판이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느껴져요. 흔히 우리가 이제 장미나 백합 같은 꽃을 보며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노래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 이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안에 생명이 약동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생명을 잃은 꽃은 그 순간부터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장미가 썩으면 여러분 아름다운 꽃잎은 사라지고 날카로운 가시만 이렇게 흉측하게 남게 되죠. 또 순결의 상징이 되는 백합도 썩으면 여러분 잡초보다 더 고약한 악취를 풍기고요. 거름으로조차도 쓸 수가 없는 처참한 상태가 되고 말아요. 내 하물며 거룩해야 될 교회가 부패하고 신앙이 썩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냄새는 세상의 어떤 악취보다 더 지독하고 주변을 병들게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위기의 순간 타락한 이스라엘의 종교와 성전을 향해서 채찍을 드신 우리 예수님의 준엄한 심판을 보여주는 본문이에요.
여러분, 당시에 유대인들은 비록 로마의 압제 아래 고난을 겪고 있었지만 성전에 대한 자부심은 그리고 그 집착은 대단했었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그냥 단순한 건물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곳, 그리고 그 성전의 뜰만 밟아도 구원을 보장받는다라고 하는 정말 맹목적인 신앙의 요새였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화려한 성전의 외벽 속에 감춰져 있던 탐욕과 가식의 실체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의 사건을 대면하게 돼요. 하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을 첫 번째로 보게 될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쫓아내시며 성전을 정화시킨 사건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두 가지의 사건은 정말 다른 사건 같지만 별개의 사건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 잎만 무성하고 열매 없었던 무화과 나무는 곧 당시에 타락한 성전의 자화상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접하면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의 영적 상태를 거울 앞에, 말씀 앞에 비춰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거는 단순히 내 이 육신의 귀로 어떤 음성의 파동을 느끼는 것, 그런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의 귀를 열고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의 말씀 앞에 우리의 영혼을 집중시킬 때 우리의 영의 눈은 열리게 되고요. 비로소 참된 거듭남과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잎사귀만 무성한 종교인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주님이 찾으시는 참된 열매를 맺는 성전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둘째 날, 이제 예수님이 베다니를 떠나서 다시 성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중에 오늘 12절 읽었죠. 예수님이 시장기를 느끼신 거예요. 시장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고뇌하시며 길을 가시던 주님의 인성, 인간의 어떤 참된 인간의 속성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기도 해요. 그때 이제 멀리서 잎사귀가 아주 무성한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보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혹시 그 잎사귀 사이에 허기를 달랠 수 있는 열매가 있을까 싶어서 가까이 가셨는데 결과는 실망스러웠죠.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으로 예수님이 나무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저주를 선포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구절을 그 앞에 보면 마가가 13절 끝에다가 이렇게 상황을 덧붙였죠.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지게 돼요. 아니, 그렇다면 열매를 맺을 때도 아닌데 열매가 없다라고 나무를 저주하신다라는 것은 아니 너무 예수님이 감정적으로 가혹하신 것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 영국의 철학자 버트런트 러셀 같은 아주 유명한 무신론자들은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도덕성을 비판하고 기독교를 거부하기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는 무화과나무의 생태와 성경적 상징을 오해한 데서부터 비롯된 무지인 거죠. 자, 무화과나무는 보통의 나무와는 달리 꽃이 맺히지 않는, 그래서 이름 그대로 무화나무예요. 대신에 이 나무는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이 중동 지역, 이 팔레스틴 지역의 무화과는 1년에 두 번 열매를 맺어요. 3월부터 4월경에 이제 잎이 막 돋기 시작할 때 그때 함께 맺히는 첫 열매가 파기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처음 열매죠, 파기. 근데 이 파기라고 할 때의 이 열매는 좀 작고 보잘것이 없어요. 맛도 뭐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도 지나가는 나그네나 가난한 사람들이 배고픔을 달랠 수 있을 정도, 그럴 때 요긴한 열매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파기가 제대로 맺혀야만 그 다음 6월부터 8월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크고 달콤한 그 정식 열매인 테에나라고 하는 열매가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본문에서 이제 예수님이 보신 나무는 잎사귀가 무성했어요. 근데 잎사귀가 무성했다라는 것은 이미 그 나무에는 수많은 파기, 처음 열매는 이 작은 열매들, 이 파기들이 달려 있어야 된다라는 신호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는 자, 내게는 열매가 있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십시오. 광고를 하면서 다 이렇게 열려 있었는데 예수님이 찾았을 때는 정작 아무것도 없는 거짓된 나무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은 단순히 이 나무의 생물학적 결함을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 겉은 화려한 종교의 외식을 덮고 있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과 사랑이 전혀 없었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꾸짖고 계시는 거예요. 이 무화과의 나무의 모습 속에 바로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매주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뭐 저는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여러분 직분의 옷을 다 입고 화려한 찬양과 기도의 잎사귀를 막 흔들어대고 우리의 외양의 모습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잎사귀를 들춰보실 때 그 안에 주님이 맛보실 만한 삶의 열매는 과연 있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잎사귀가 무성하다는 것은 비정상적인 상태인 거예요. 열매로 가야 할 영양분이 모두 잎사귀를 키우는데, 즉 자기 과시와 형식적인 종교 행위에만 낭비되고 있다는 뜻도 되기 때문에 그래요. 구약의 선지자 호세아는 내가 이스라엘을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과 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가증한 우상에게 몸을 드렸다라고 탄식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기대하시는 것은 화려한 종교적인 어떤 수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심령이 변화가 되고 내 인격이 예수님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령의 열매를 원하시는 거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그 겸손의 열매, 나의 이기심을 버리고 이웃을 돌보는 그런 사랑의 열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열매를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프랑스의 나폴레옹의 일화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나폴레옹의 정식 이름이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에요. 성인 보나파르트예요. 근데 이제 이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 이제 전장에서 부하들을 살피려고 막사들을 막 돌아다닐 때였어요. 근데 어느 막사에 보니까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걸음을 멈춰 귀를 이렇게 기울였더니, 야, 이 보나파르트 그놈 나쁜 놈이야, 아주 죽일 놈이야, 막 이렇게 욕을 하더라는 거죠. 화가 난 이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 이 못된 것들 감히 나에게 욕을 하다니, 그러고 고함을 쳤어요. 그러니까 놀란 병사들이, 아, 폐하, 우리가 욕을 하다니요. 그래? 너희들이 방금 보나파르트 나쁜 놈, 죽일 놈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라고 했더니 그때 병사들이, 아니 우리 소대에 보나파르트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병사가 있습니다. 그가 품행이 좋지 않고 남의 물건을 자주 훔치고 다닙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폴레옹이 병사 중에 이름을 조사해 보니까 보나파르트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병사가 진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이 쫄병인 보나파르트에게, 내 이놈, 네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해라. 내 이름을 바꾸던지 네 행실을 바꾸도록 해라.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행실이 그 이름에 걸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입만 무성하고 소리만 요란한 신앙은 주님을 그냥 시장하게 만들 뿐이에요. 잎사귀 뒤에 숨어있는 가식과 형식주의를 우리는 과감히 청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정말 신실한 열매를 맺어드릴 수 있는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책망하신 주님께서 이제 곧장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화과나무에서 보셨던 것과 똑같은 비극적인 광경을 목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도 역시 겉으로 보기에는 이 거룩한 잎사귀가 가득한 곳이었죠. 뭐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었던 순례객들로 붐볐고 장엄한 제사의식이 있고 제사장들의 화려한 의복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실상은 강도의 소굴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당시에 이제 유대인 남자들은 매년 성전에 나와서 제사를 드려야 됐어요. 근데 이제 율법에 따라서 소나 또는 양이나 염소, 그리고 혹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제물로 드려야 했어요. 그러면 저 전국 멀리서부터 오는 사람들은 가축을 직접 끌고 와야 되는데 그게 참 매우 힘든 일인 거죠. 그래서 성전뜰 근처에는 제물을 파는 시장이 형성이 되었어요. 근데 이거는 처음에는 순수한 목적이 있었겠죠. 왜냐하면 그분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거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편의는 탐욕과 결탁하게 됩니다. 자, 성전의 관리자였던 제사장 가문들은 이 상인들하고 결탁을 해서 성전 뜰 안에서 시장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상인들에게 이제 자릿세를 받는 대신에 밖에서 사온 제물은 흠이 있다라고 하는 이유로 탈락을 시켜버려. 이건 제물로 받을 수 없다. 탈락을 시키고 오직 요 성전 뜰 안에서만 파는 비싼 가축만 제물로 통과시켜주는 횡포를 부렸더라는 거죠. 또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필요한 세겔, 이 화폐로 돈을 바꿔줘야 되는데, 환전을 해야 되는데 그 환전 상인들이 아주 터무니없는 수수료를 챙겨서 가난한 순례자들의 주머니를 털었다는 거야. 예수님이 이 광경을 보시고 격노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매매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뒤엎으셨어요. 우리가 아는 온유하신 주님께서 이토록 과격한 행동을 하신 이유가 성전의 본질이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 주님이 선포하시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자, 여기서 만민은 꼭 거기에 있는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든 이방인 모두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의 성전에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 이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공간이에요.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그 이방인의 뜰을 완전히 장사터로 만들어버린 거죠. 거기에는 가축의 분뇨 냄새, 또 흥정하는 고함 소리, 그것 때문에 정작 하나님을 만나러 왔던 사람들은 기도조차도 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타인의 영혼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그 길을 막아버린 것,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분노하신 강도의 소굴의 실체였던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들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성전의 본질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현대 교회 안에 깊숙하게 침투한 물량주의 그리고 기복신앙은 성전의 거룩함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어요. 신앙의 목적이 오직 이 세상에서의 번영, 자녀들의 출세, 육신의 축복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우리 역시도 성전을 장사터로 만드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여러분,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지 신앙의 거래 조건은 아닙니다. 윤리가 실종되어 있는 축복, 회개가 없는 평안을 남발하고 있는 것은 백성들에게 거짓 평안을 심어주는 가짜 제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가난과 핍박 속에서도 순수한 복음을 지켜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풍요 속에서도 영적인 능력을 상실하고 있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교회가 은근슬쩍 맘몬이라고 하는 이 재물의 신을 섬긴 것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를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은 이런 건물이 아니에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선포하셨어요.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저와 여러분의 이 심령이 곧 거룩한 성전이 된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지금 어떤 소리가 들리고 계십니까? 세상을 향한 탐욕과 걱정의 소란함이 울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향한 뜨거운 기도의 음성이 들리고 계세요? 주님이 오늘 우리 마음에 있는 이 성전들을 청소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꽈리를 틀고 있는 이 이기심의 상을 완전히 뒤엎으시길 원하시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세상적인 가치관의 의자들을 다 둘러엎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성전의 본래 기능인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기도가 회복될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에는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려 있는 성전은 아무리 화려하더라도 빈 껍데기에 불과한 거죠. 다시금 기도의 무릎을 꿇고 성령의 불길로 우리의 내면을 정화해서 주님이 정말 편하게 쉬실 수 있는 거룩한 성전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무화과나무에 대한 저주하고 성전 정화 사건은 우리에게 아주 준엄한 경고이자 동시에 간절한 초대이시기도 한 거예요. 그것은 가짜 신앙에서 벗어나서 진짜 신앙으로 나오라라고 하는 초대이신 거죠. 여러분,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는 결국 뿌리부터 말라 죽었어요.
여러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생명은 존재의 목적을 상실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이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예루살렘 성전 역시 나중에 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내렸다고 했어요. 여러분, 껍데기만 남은 종교, 본질을 잃어버린 신앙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단순히 뭐 주일이 되면 종교적 위안을 얻으라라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닌 겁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의 죄악과 싸워 이기라는 거예요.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맺어서 어두운 세상을 비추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세상과 같이 똑같이 생각을 하고 세상과 똑같이 욕심을 부리고 산다면 어떻게 주님이 말씀하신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결단해야 된다는 거죠. 첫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ip사귀 신앙을 이제는 과감히 버려야 돼요. 여러분, 기도의 형식을 자랑하기보다 골방 속에서 주님과 깊이 만나는 밀실의 기도를 회복하십시오. 직분의 권위를 내세우지 마시고 낮아져서 형제들의 발을 씻기는 섬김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두 번째는 우리 내면의 성전을 기도하는 집으로 다시 재건하십시오. 세상의 복잡한 염려와 욕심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매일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되고요. 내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진정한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개혁된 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우리의 신앙도 매일 아침 우리의 말씀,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 겁니다. 그냥 겉에 보이는 화려한 ip사귀만 무성한 채 주님을 실망시켜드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시장하시다 할 때는 언제든지 내어드릴 수가 있는 풍성한 열매를 준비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고 여러분 일하시는 그 일터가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죄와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회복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이 형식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생명의 능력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너를 통해서 기쁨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실 만큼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그래서 정말 이 시대의 진정한 성전으로 저와 여러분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ip사귀만 무성했던 무화과나무 또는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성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어요. 근데 이 말씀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심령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기도 해요.
여러분, ip사귀만 무성한 신앙에서 벗어나서 우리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 맺는 신앙, 강도의 소굴이 아닌 기도하는 집이 된 성전으로 회복하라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 그냥 멈추지 마시고 이 말씀에 응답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 성전 그대로 올려드리고 회개와 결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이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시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변치 않는 마음을 내 안에 주옵소서. 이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